안녕하세요. 차량 출고를 도와주는 남자 김준섭 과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벤츠 GLE 사백 D 쿠페 차량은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이면 성능, 모든 것을 갖춘 차량이라고 할 수 있으며 많은 소비자들의 주머니를 열게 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인기가 많다 보니 꾸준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소비자가 많은 만큼 물량 공급이 원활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수에 비해 공급이 부족, 즉 귀한 차량에 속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십삼 년식 모델이 새롭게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십이 년식 물량이 소량 풀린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점 많은 소비자분들이 옵션을 가지고 저울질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시곤 하길래 저 석과장이 이렇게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다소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갔으니 정답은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기존 이십일 년식 모델과 거의 비슷한 옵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식은 이십이 년식 대비 차량가가 육백이십만 원 정도 상향되었습니다. 우선 쉽게 생각하자면 이십일 년식에서 이십이 년식으로 연식 변경이 되면서 무선 충전 시스템과 메모리 시트가 빠지면서 외관에서는 블랙 패키지를 적용시켜줬습니다. 그리고 다소 평이 좋지 않던 불가사리형 휠에서 에이엠지 마차휠로 변경이 되었죠. 그로 인해 외관 드레스업은 확실해졌지만 실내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에스유브이는 chauffeur driven 성향이 없는 차량이고 오너 드라이브 성향이 강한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대리운전을 부르거나 운전대를 빌려주지 않는 이상 메모리 시트는 사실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시스템이 빠진 점은 비엠더블유처럼 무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케이블을 꽂아야 하는데요. 케이블을 꽂게 되면 자연스레 충전이 되니 굳이 무선 충전이 필요한가 싶습니다. 이십이 년식과 이십삼 년식의 차이는 블랙 패키지가 빠지고 다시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며 무선 충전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혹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무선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확실히 편해진 건 사실이지만 이십일 년식과 이십삼 년식의 옵션 차이는 크게 없지만 차량가 차이는 천이백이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걸 감안한다면 저라면 이십삼 년식 모델보다는 이십이 년식 모델을 택할 것 같습니다. 물론 반도체와 여러 이슈들 때문에 물가 인상이 되어 차량가가 대폭 상향된 건 맞지만 그래도 이십이 년식 재고가 있는 시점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유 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트의 블랙 시트와 베이지 투톤 시트, 블랙의 블랙 시트, selenite gray의 베이지 투톤 시트, cavansite blue의 블랙 시트 총 다섯 대 준비해놨으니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은 GLE 사백 D 쿠페 간단하게 주요 옵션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